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의 해피바이러스 드론라이더입니다. 오랜만에 입문급 자전거를 가지고 왔습니다. 국내 브랜드입니다. 레이윤 알 십육 디입니다. 직접 프레임을 디자인하셔서 사장님이 만드는 브랜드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원래는 gravel 엠티비를 주력으로 만들었던 브랜드인데 이번에 입문급 자전거 알 십육 디가 나왔습니다. 전체적인 알루 입문급 자전거입니다. 여러분들 처음 보셨을 때 외형 어떻습니까? Full internal입니다. 앞쪽에 케이블이 약간 보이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자전거 타실 때 눈에 케이블이 보이지가 않습니다. 입문급 자전거 치고는 디자인에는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칼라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gray, red, white, black 두 가지 색상이 있는데 저는 이 칼라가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다른 영상 댓글로 왜 칼라를 이렇게 뽑았냐는 <laughs> 얘기가 있던데 나는 괜찮은데? 지금 보시는 포크 쭉 일자로 뻗어나가 있게 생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clearance가 다른 로드 자전거에 비해서 상당히 넓어 보이고요. 그 다음 top tube는 sloping이 거의 없이 일자로 뻗어져 나가 있고 제가 좋아하는 삼각형의 디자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올라운드 자전거 같은 경우에는 sloping이 낮죠. 근데 이 친구는 약간 에어로하게 프레임이 생겼습니다. 시포는 물방울 모양으로 생겼고요. 시포 스테이에 알루 시포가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stay, down stay도 굵직굵직하게 생겼고요. 알루기 때문에 굉장히 단단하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 손가락이야. 물통 케이지를 두 개 꽂을 수 있는 모양이 있고요. Top tube와 down tube가 옆으로는 얇고 정면으로 보셨을 때는 굉장히 두껍게 생겼습니다. 올라운드보다는 에어로에 더 가깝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핸들바도 알루고요. 일체형 핸들바는 아닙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오랜만에, 아주 오랜만에 원형 핸들바를 만났습니다. 예전에 다 이거였는데 어, geometry는 레이윤 사장님이 고심해서 만드셨다고 합니다. Groupset은 중국에서 전동 groupset을 만들었던 엘 투 기계식 십육 단이 들어가 있습니다. 야, 이거 진짜 오랜만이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십육 단입니다. 십육 단. 휠은 알루 휠에 칠백 씨씨, 타이어는 이십팔 씨씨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clearance로 봤을 때는 이십팔 씨씨 이상 타이어도 꽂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로드에 gravel이 첨가되어 있는 그런 유형인 것 같습니다. 휠을 분리하실 때는 through axle을 쓸 수가 있습니다. 브레이크는 기계식 디스크 브레이크입니다. 일반 림 브레이크보다는 제가 타보니까 더 강력하게 잡히지만 실제적인 유압 디스크는 손만 살짝 줘도 브레이크가 잡히죠. 근데 이 친구는 림을 잡듯이 힘을 주고 브레이킹을 하셔야 됩니다. 네, 전환금. 어떠세요 여러분? 입문급 자전거 치고는 디자인은 호불호가 있겠지만 저는 높은 점수를 드린다. 제가 실제적으로 이 입문급 자전거를 가지고 전기야라를 두 번 참석을 했고요. 굉장히 가볍고 비쌌던 기함급 자전거만 타다가 입문급 자전거를 오랜만에 타보니까 자전거는 장비빨이 분명히 있다.
자전거는 장비빨이 분명히 있다.
레이윤 알 십육 디 입문급 로드 자전거의 가격은 오십사만 구천 원입니다. 실제적인 입문급 자전거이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타는 기함급이나 중기함급에 비해서는 당연히 무겁고요. 속도를 올리거나 속도를 유지하는 항속력도 당연히 기함급 자전거에 비해서는 떨어집니다. 제원상 무게는 십이 킬로그램입니다. 레이윤 알 십육 디의 로드 바이크는 처음 로드를 입문할 때 입문급 자전거로 로드가 어떤 건지 자전거에 재미를 붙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기변으로 갈 수 있는 거쳐가는 입문급 자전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십만 원대 자전거 중에 아 디자인이 내 눈에 쏙 들어왔으면 좋겠다라고 고민하시는 분들은 아마 이 바이크가 여러분들에게 어떨까 싶습니다. 내가 이거 타고 자린이가 내 자전거 타고 이러면은 <laughs> 한번 해보면 재밌을 것 같긴 한데, 자, 그러면 오늘 마지막에 제 영상에 나왔었던 혼자 평속 사십으로 타다가 동해 가입한 친구를 오늘 한번 태워보겠습니다. 과연 그 친구가 이걸 타고 어떤 느낌일지도 마지막에 인터뷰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여기까지 여러분들 해피바이러스 드론라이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기함 타다가 입문년 타니까 속도는?
속도는 그냥 그냥 나갑니다.
아, 아 파워를 좀 더 쓰는 것 같고.
파워는 아마 더 쓰는 것 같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 저거 타고도 안 흘렀어.
네, 안 흘렀습니다. 근데 죽을 뻔했습니다.
<laughs>